이쪽에도 하나 있는데?
지금 내 앞에 여기, 여기 하나 있어. 얘가 문제.
걔, 컷, 걔 잡았어.
오케이, 그럼 들어갈 수 있어, 이제 조금씩.
근데 앞에 있는 애들이 좀
아, 왼쪽으로 크게 돌, 돌아야 되는데?
이 대 이인데.
잠깐만. 아, 내가 어떻게든 크게 돌아볼게.
두 명은 끊었거든?
어, 알았어.
그쪽이 좀 둘이 끝이야.
응.
조심.
오케이, 한 명 잡았어.
내 앞에 하나 있다, 여기.
어, 보여, 보여. 여기 있어.
음. 아니, 연막 뿌렸어, 얘가. 내 앞에 있어.
아!
아, 얘 개피.
아!
자기장 쏜다. 응. 연막 안에 그냥 쏘면 돼. 그, 오른, 왼쪽으로 와. 너한테 오른쪽. 응.
아.
개피고 힐을 못했어.
어딘지 모르겠어, 근데.
이 앞에, 아, 씨, 핑이 안 찍혀. 요 앞쪽에 있었는데. 내 앞에.
오케이, 잡았다.
나이스. 응. 오,
수고.
사 킬이네. 네? 여기 넘어갔어.
오케이.
아, 그래서 밑으로 빼야 되네.
그러자, 빼자, 씨.
응. 이게, 어, 밑에 있다.
아.
아, 요 밑에 있어.
어. 나한테 붙을 수 있겠어?
밑에.
아. 아.
피할 데가 없어.
역시 저렇게 있을 것 같았어. 아.
위에 한 놈이 붙어갖고.
아, 들린 것 같다. 간다. 저쪽은 계속 뭔가 터트린 소리가 들리고. 어? 좆됐다.
여기 있네.
그니까. 어, 있다. 뭐야 이거? 병신이냐? 이게 뭐야? 와, 기다리고 있었어 이 새끼.
그러니까.
<laughs> 어?
쪽은 있는 것 같다, 씨발. 있다.
아, 진짜.
있었네.
아, 꺼져. 자, 이게 전체 보이스 채팅이 일 분 후부터 시작이라니.
한 명은 늦게 내려오고.
아, 나 죽음.
왜?
야, 병신이냐?
나이스.
먼저 쏘고 지냐? 아, 대화 안 돼. 아직도 일 분이 안 됐어. 얘, 쟤 먼저 총을 들길래 죽음을 직감했는데.
오, 좋다.
이쯤 어딘가인 것 같아.
음.
너머인 것 같기도 하고.
실수 근처일 것 같긴 한데.
어설, 어설프게 들어가진 말자. 응.
음.
어?
어,
발견. 저건 내가 가서 쏠게.
오케이.
가서 스크스가 있어.
어,
쏠게.
어, 맞춰놨어. 한 대만 쏴놓, 한 놈 여기.
아, 요, 요, 어, 절로 들어갔어.
음. 떨어진 다음에 안 보인다. 애매한 게 이제 사, 오탄이 없어.
근데 airdrop 어디 떨어졌냐?
이 뒤에 떨어진 것 같은데.
아까 그 있던 애들이 나와서 먹.
아, 이미 먹으러 갔나 보다. 여기 저기 있어.
아, 거기 떨어졌어?
음.
때문에.
Airdrop은 밑에 있고.
어, 먹으러 가고 있는 것 같다.
어,
먹으면 쏘자. 어, 잘 됐다. 한 명 컷. 그리고 밖에 나왔어.
나이스.
여기 있어.
얘도 있고.
어우, 씨발, 내 바로 앞에 있다.
음. 음. 지금.
아,
아, 이걸 못 잡네.
얘 여기 있어.
오케이.
어, 폭 들어간다. 오케이, 기절.
나이스.
네 앞에 있는 기절.
봤어.
오케이, 컷! 다 컷!
나이스.
와, 오케이다, 이 상태로.
와, 씨. 팀 진짜. 근데 거기 있는 거 먹어. 나도 지금 사 킬이야.
한 명 어차피. 아, 한 명, 이, 이 앞까지 붙었을 거야.
음, 보여.
다른 한 놈이 어디인지 모르겠어.
둘 다 이 근처에.
아, 내 앞에 있다. 한 명 에스엠지다. 다시 한번 점착폭탄의 기적!
이렇게 하나 기절.
오케이.
컷!
오!
둘 다 컷! 와!
야!
이렇게. 이야, 또 치킨.
와, 이걸 지키는데 시체가 하나 있어.
어, 오킬이군.
근데 어디 간지 안 보이네.
어, 다시 올라오지 않을까?
어, 저기 있다. 시체 있는 데 있어.
일 번?
올라온다. 아니, 시체 먹고 있다.
어, 확인.
올라온다, 이제. 음.
쏘, 아, 진짜 못 쏘네.
둘이다.
오. 아, 템 먹, 템, 템 교환 중.
앞에 움폭한. 음.
올라오면 쏘자. 온다.
올라온다.
쏠게.
쏠게.
나 컷.
오케이. 어이, 왜 단발이야? 갑자기 단발이라 단발 광클하고 있었어. 개어렵.
어, 저기 보인다. 여기 있었어?
네.
아, 근데 진짜 안 맞는다, 멀리 있는 거. 스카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
온다.
일단 몇 대씩 때리긴 했는데.
아, 저 개피 같은데.
엎드린 것 같은데. 어, 뭔가 잡았어.
어, 나, 어, 어.
어, 내 앞에 있다. 와, 여기까지 왔어. 템 조심. 아, 아까 걘가 봐.
아, 뭐.
아, 아, 너무 안일했다.
네. 삼뚝이네, 앞에.